자, 안녕하세요. 자, 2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쉬셨나요? 집에서 쉬려니 힘들죠? 학교에 오히려 나오고 싶죠? <laughs> 저도 그래요. 학교 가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수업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 2주간의 온라인 수업을 잘 이수하도록 서로 노력해봅시다. 자, 2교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화장품, 우리 한방 화장품 제조 이론 및 제조 실습 과목입니다. 그리고 교재 보시면 첫 장, 1장, 2장은 간략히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1장에서 화장품에 대한 정의, 여기 화장품에 대한 정의는 우리가 지난 학기 기능성 화장품을 배우면서도 정의를 했어요. 다시 한번 짚어보기도 하고 2020년 3월 14일 새로 개정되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고자 화장품 법에 대해서는 제조를 하시던 판매를 하시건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화장품법에서는 제2조의 정의가 화장품이란 뭐죠? 인체를 청결미화 해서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거나 어디요? 피부, 모발의 건강을 유지 또는 증진하기 위하여 인체에 바르고 문지르고 뿌리는 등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사용되는 모든 제품을 말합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인체에 대한 작용이 어떻다? 경미한 것을 말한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화장품이라는 것은 안전해야 되고 또 매력을 내 피부나 내 용모를 더 밝게 꾸며주고 내 스트레스, 내 감성 포함해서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거나 건강함을 유지시켜주는 것도 다 포함이 돼요. 그것이 화장품 법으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서 조금 분류를 해보면 또 정의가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또 별도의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했죠. 우리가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은 일반 모든 화장품에서도 특히 이러한 항목에 해당되는 것을 누가 정의를 해주냐면 총리, 우리나라 국무총리가 정하는 법으로 화장품을 정의한다. 거기에서 정하는 기준 항목이 첫 번째, 피부의 미백에 도움을 주는 제품. 아시죠? 그리고 피부의 두 번째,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 세 번째, 피부를 곱게 태워주거나 어디로부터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을 정의합니다. 또한 추가가 된 것이 모발의 색상 변화, 제거, 영양 공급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기능성 화장품으로 포함을 시켰고요. 또 마지막으로 피부나 모발의 기능 약화로 인해서 건조해지거나 갈라지거나 빠지거나 탈모죠. 각질화돼 두피요. 각질화되어 있는 이런 것을 모두 예방하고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을 모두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정의합니다. 기능성 화장품이란 어떤 것을 정의한다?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 모발의 색상 변화, 모발의 영양 공급, 모발의 기능 약화, 이런 것들을 개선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제품을 이야기합니다. 거기에서 일반 화장품에서 기능성 화장품도 있지만 요즘에 많이 언급되는 천연 화장품이라고 언급이 되잖아요. 그리고 선호하기도 하고, 이런 천연 화장품이라는 것은 정의를 다시 한번 보시면 동물이거나 식물에서 유래한 원료들을 함유한 화장품. 그래서 동물, 식물에서 유래한 원료들을 반드시 함유한 화장품으로서 식품, 의약품 안전처장이 식약처라고 하죠. 식약처에서 정하는 기준에 맞는 화장품을 천연 화장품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동식물 유래 원료가 일반 화장품의 90% 이상이 함유가 되어 있어야지 천연 화장품이라고 정의를 하고 천연 화장품이라고 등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은 화장품 제조나 화장품 관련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돼요. 유통을 하거나 판매를 하거나 교육을 하거나. 그래서 다시 한번 정의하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세 번째, 유기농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이라는 것은 천연 화장품이랑 달리 어떤 원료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냐면 유기농 원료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최소 10%. 동식물 및 그 유래 원료 포함 유기농 원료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 함유량은 계속 기준 가이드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은 천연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의 정의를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식물, 유래 원료를 함유한 화장품을 모두 천연 화장품이라 한다. 식물 원료 들어가지 않아도, 동물 원료가 들어가지 않아도 화장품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천연 화장품이라고 등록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천연 화장품이라고 등록을 하려면 천연 화장품이란 동식물 및 유래 원료 등을 함유한 화장품이어야 된다. 유기농 화장품이란 유기농 원료, 동식물 및 그 유래 원료 등을 함유되어 있으면서 제조되어 있는 제품을 유기농 화장품이라 한다. 또 마지막으로 맞춤형 화장품이라고 정의가 있어요. 왜 빨간색으로 했냐면 신설됐어요. 화장품 법에서 화장품 업이나 화장품의 정의에서 추가된 내용이에요.
이에 따른 국가 자격증도 생겼다고 말씀드렸죠. 맞춤형 화장품이라는 품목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맞춤형 화장품이라는 것은 정의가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에 다른 화장품의 내용물이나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식약처에서 정하는 원료를 추가하여 혼합한 화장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조가 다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데 원료 하나만 추가로 그 원료가 내 마음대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첨가할 수는 없고 반드시 식약처에서 정하는 함유량을 가이드를 기준하에 혼합할 수 있는 화장품. 일반 매장에서 완제품이 되어 있는 것에 원료 하나를 첨가해서 맞춤형, 피부에 맞춰서 첨가해서 제품으로 별도로 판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을 소분한다. 소분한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지 아시죠? 나누는 거예요. 대용량의 화장품을 수입되거나 제조된 것을 구입했어요. 구입했는데 내 매장에서 100g 단위로 조금 덜어서 판매하고 싶어. 그러면 새로운 용기에 100g, 100g, 100g 같은 용량으로 소분해서 개개인에게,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면 별도의 스티커와 별도의 용기와 별도의 포장이 되겠죠. 또 다른 제품이 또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맞춤형 화장품이라는 것은 내용물을 새로 제조된 화장품에 원료를 추가하거나 혼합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혼합할 수 있거나 또는 내용물을 소분한 화장품을 맞춤형 화장품이라 한다. 새로운 법이고 새로운 화장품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구입하는 소비자가 될 수도 있고 이 판매하는 판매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 제조하는 제조회사의 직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개인적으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일반 매장에 가요. 화장품 회사에 화장품을 판매하는 화장품 판매장에 가서 제 피부에 맞는 화장품으로 혼합해 주세요. 맞춤형 화장품으로 제조해 주세요. 새로 만들어 주세요. 요청해서 지불하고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의 제품에서 내가 이 부분이 조금 부족했네. 내 피부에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혼합이 돼서 보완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을 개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화장품에서 이 시행일을 여기는 제가 뒤에 표기했나 보구나. 2020년 지금 3월이잖아요. 3월 14일 며칠 지났죠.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시간하고는 지났지만 3월 14일부터 이 법이 시행이 돼요. 그래서 일반 매장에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사가 있는 화장품 판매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개인 맞춤 화장품을 주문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점점점 화장품이 전문화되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그 다음으로 용기나 포장이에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안전용기가 필요한 연령이 있어요. 몇 세? 만 5세 미만의 어린이가 스스로 열기 어렵게 고안된 용기나 포장을 해야 돼요. 아무나 열 수 있는, 어린아이도 열 수 있는 그런 용기로 포장을 했을 때는, 판매를 했을 때는 법에 위촉이 되기도 하고 안전 제품의 벌칙금까지도. 그래서 법률을 어긴다는 것은 그거에 대한 제재가 가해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향후에 아이들을 키울 때도 안전용기 포장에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기간, 화장품이라는 것은 사용기간이 또 중요하거든요. 사용기한은 제조된 날부터 용기가 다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그 내용물의 고유의 특성이라는 것은 내용물이 산화되거나 산화된다는 것이 이렇게 화장품이 변질이 되는 거죠. 변질되거나 이런 파손이 되거나 이런 상태가 안 되고 소비자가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기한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용 기한이라는 것은 내용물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야 된다. 자, 다음 페이지로 포장 부분에서는 1차 포장, 2차 포장, 표시, 광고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1차 포장이라는 것은 화장품을 제조를 했잖아요. 내용물, 크림이면 크림 내용물, 스킨이면 스킨 내용물이 직접 닿는 용기를 1차 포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화장품 용기가 해당이 될 거고요. 2차 포장이라는 것은 이 용기를 포장을 포함하는, 수용한다는 것은 용기가 포함되어 있는 그 이상의 포장의 보호제, 그리고 표시 목적으로 한 포장을 모두 첨부 문서, 우리 종이 같은 것도 있잖아요. 안내 문서, 그것도 포함하는 것을 다 2차 포장이라고 한다. 그리고 제품에는 반드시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용기 포장에, 용기나 포장 박스에 기재해야 돼요. 문자, 글이죠. 숫자 또는 도형이나 그림 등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광고라는 것은 라디오, 텔레비전, 요즘에는 이런 모든 영상까지도 인터넷이나 간판, 이 모든 방법의 화장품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거나 알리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왜 광고 부분이 어느 부분까지 포함이 되냐면, 그것을 이해해야 되냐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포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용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모든 광고에 금지하는 제재가 가해지는 영향이 미치기도 합니다.
또한 화장품에 대해서 이렇게 큰 가이드가 있으면 화장품을 제조하는 법상으로 업에 대한 정의가 있어요. 첫 번째 화장품 제조업, 두 번째 화장품 책임 판매업, 세 번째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그래서 요 시행 여기 나와 있죠. 2020년 3월 14일부터 맞춤형 화장품이라는 것을 정당하게 판매할 수 있는 직업이 생긴 거예요. 그 얘기는 맞춤형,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화장품을 내용물을 첨가하거나 아니면 소분해서 판매하는 이런 맞춤형 화장품이 만들어져서 별도의 이제 새로운 제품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런 판매업이라는 매장도 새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 법에서는 이런 직업군을 정의할 수 있고, 제조업은 반드시 아시다시피 화장품을 제조하는 1차 포장, 2차 포장을 포함한 제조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라는 것이 또 새롭죠. 여러분들이 화장품이 제조가 됐어요. 그러면 이 화장품을 취급하는 모든 매장이거나 유통을 하는 이런 수입 대행이나 거래를 목적으로 하는 이 중간 역할이에요. 그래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주고 어떠한 원료를 사용을 했다는 것도 알려주기도 하고, 이런 제조에서 판매 매장까지의 중간 유통을 책임지는 업이에요. 그래서 이 책임 판매업자가 없으면 이 일반 화장품을 판매하는 매장에서 화장품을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법적으로 화장품이라는 우리가 제조도 하고 판매할 수 있는 일을 직업군으로 배우고 있지만, 이런 산업적인 법적 가이드를 이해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어느 위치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잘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졸업 후에 가장 첫 번째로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가장 첫 번째 소비자하고 만나는 매장에서 이 판매업과 이 판매 전문 제조관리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해당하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 새로 신설되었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 경력과 전공과 이거에 따라서 화장품 판매업, 더 나아가서 이제 사업체를 갖고 싶다 했을 때는 제조업까지도의 업무가 생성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그러면 화장품에 아까 말씀드렸던 기능성 화장품이 있어요. 거기에서 다시 한번 좀 범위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아까는 색소, 주름 완화, 자외선 이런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같은 색소 미백에서도요, 기미 주근깨 생성을 억제시켜주는 기능이 있는 것도 미백.
그리고 멜라닌 색소를 엷게 해주는 것도 미백. 다 포함이 된 것이 이런 범위까지도 미백 화장품에 포함이 된다. 또 주름 완화를 시켜주는, 개선시켜주는 화장품 또 포함이 되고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에 속해 있다는 거고, 또 자외선 부분 같은 경우에도요, 곱게 태워주는 것도 있고요. 태닝을 도와주는 화장품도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그런데 자외선을 차단시켜주는 것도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자외선에 해당하는 것을 태워주거나 곱게 태워주거나 안전하게 피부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가진 모든 제품이 기능성 화장품 범위에 속한다. 또한 모발 제품에도 아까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 모발이라는 것이 탈염, 색깔을 빼고 변화시키고 이러는 거거든요. 탈이라는 것은 색깔을 빼는 거잖아요. 근데 염이라는 것은 다시 색깔을 입히는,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을 떼고 염색해서 변화시키는 거, 탈색이라는 건 색깔을 탈색한다 하잖아요. 색깔을 빼주고 색을 없애주는 거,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모발 색상을 변화시켜주는 기능성 제품이 다 화장품 범위에 속하고, 또한 체모를 제거하는 화장품도 기능성 화장품으로 속합니다. 다만 물리적으로 제거한다는 것은 이렇게 테이프 붙여서 떼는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기능성 화장품이 아니에요. 일반 화장품이고 생활 제품으로 포함이 됩니다. 탈모 증상의 완화에 도움을 주는 화장품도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했어요. 기능성 화장품인데 대신 일시적인 코팅, 물리적으로 모발을 굵게 가볍게 한번 스프레이 뿌려서 모발을 풍성하게 보이는 이런 증상의 제품은, 이런 효과를 주는 제품은 기능성 화장품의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 또한 여드름성 피부도 다 속하는 게 아니라요. 세정용만 속해요. 인체, 이 여드름성 피부에 도움을 주는 화장품이다. 하지만 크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약이에요. 화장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드름성 피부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은 세정용, 씻어내는 제품류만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에 속한다. 그 다음으로 아토피성 피부는 건조함을 완화시켜주는 화장품인데, 아무래도 아토피성은 피부 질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능성 화장품에서 제약의 범주로 넘어갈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아토피성 피부도 건조함을 예방시켜주는 주는 화장품도 기능성 화장품 범주지만 향후에 변화가 예측된다.
마지막으로 튼살로 인한 붉은 선을 엷게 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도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튼살 예방, 임산부에게 사용을 하는 튼살 예방 오일, 튼살 예방 크림 이렇게 판매가 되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화장품으로 등록해서 판매가 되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이 효과를 입증을 해야 돼요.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은 다 효능을 입증해 데이터가 없으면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잘 범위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러면 우리의 미백, 여드름성 피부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만들겠다 하면은 화장품을 어떤 화장품을 만들겠어요? 세정, 세안용 화장품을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나서는 이제 실습할 때 각 제형마다 씻어내는 제형, 발라주는 제형, 제형마다의 우리 특성을 만들어 보겠지만 이런 분야를, 범위를 잘 이해하고 계시면 도움을 받겠습니다. 이것으로 화장품의 법이라든가 범위라든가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운 것도 정리를 해보신 거고요. 현재 법이 또 중요하고 현재 가이드가 중요해요. 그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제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화장품이라는 것은 의약품이 아니에요. 그런데 의약 외품이거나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은 의약품만큼은 아니지만 일반 화장품보다 기능을 입증을 할 수 있는 화장품이 기능성 화장품. 또한 의약 외품이다 해서 정상인들이 위생이거나 미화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들도 의약 외품으로 포함이 된다. 이 분야를 잘 이렇게 분류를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2교시 잠시 쉬시고요. 3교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